독도. 오세영. 비바람 몰아치고 태풍이 불 때마다 안부가 걱정되었다. 아등바등 사는 고향, 비좁은 산천이 싫어서 일찍이 뛰쳐나가 대처의 뿌리를 내리는 삶. 내 기특한 혈육아, 어떤 시인은 너를 일러 국토의 막내라 하였거니 황망한 바다, 먼 수평선 너머 풍랑에 씻기우는 한낱 외로운 바위섬처럼 너 오늘도 세파에 시달리고 있구나. 내 아직 살기에 여력이 없고 너 또한 지금까지 항상 그래왔듯 그 누구의 도움도 바라지 않았거니 내 어찌 너를 한시라도 잊을 수 있겠느냐. 눈보라 휘날리고 파도가 거칠어질 때마다 내 안부가 걱정되었다. 그러나 우리는 믿는다. 내 사는 그곳을. 어떤 이는 태양이 새날을 빚고 어떤 이는 무지개가 새빛을 품는다 하거니 태양과 무지개의 나라에서 어찌 눈보라 비바람이 잦아들지 않으리. 동해 푸른 바다 멀리 홀로 떠 독도를 지키는 섬. 내 사랑하는 막내 아우야.
벤치를 너무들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. 네, 이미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